목조 주택의 빽빽한 사진과 진찰기. 도대체 오늘의 집은 어디일까요?
몇 분 갔지요. 여기인데 여기. <laughs> 요 내 중학교 때 갔거든요.
어디 어디?
옛날에는 유명했지요. 그 창에 뭐 몇 개 없었을 게.
그 당시에는 뭐 이 병원이 거창에서는 제일 환자가 많았었죠.
바로 오늘의 집은 1954년에 건립된 거창 최초의 근대 의료시설 옛 자생병원입니다. 거창 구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거쳐갔다는 이곳. 우리 손반장, 오늘은 경남 거창의 오래된 근대 의료기관을 찾아 지역의 근대 의료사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건물이 세월을 머금은 듯하네요.
네, 오늘은 경남 거창의 한국의 근대 의료의 역사를 품고 있는 오래된 집을 만나러 왔습니다. 혹시 거창의 자생의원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지금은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 집인데요. 자, 이 오래된 집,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은 어떤 이야기를 품고 있을지 손반장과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 문을 닫은 옛 자생병원. 오랜 세월의 역사와 가치를 인정받아 등록문화재 제572호로 등록됐습니다. 지금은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으로서 새로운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근대의료기관의 구조와 건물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다고 하네요.
건물은 전체 주택동과 병원동과 입원동 이렇게 세 개 동으로 크게 구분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본관동, 이 병원동 같은 경우에는 이 양옥을 베이스로 한 건물인 것 같은데, 이렇게 수직의 창들이 배열되어 있는 모습들을 보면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이 근대 건축물들의 특징 중에 하나인 이 수직의 오르내림 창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게 보일 수 있고요. 이쪽에는 말 그대로 이제 사택인데 실제로 이 원장님이 사셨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네, 이 지붕이라든가 이 처마의 모습이나 이 아래쪽의 석가래의 모습을 보면 이 한옥을 좀 개량한 형태 이런 모습들도 우리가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곳곳에서 이 오래된 집이 주는 이런 정겨움 그리고 이제 따뜻함이 묻어나는 그런 건물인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오래된 목조 주택의 멋을 조금 더 자세히 느껴보려고 합니다. 각 방은 의학서적 등 근대 의료기술을 보여주는 전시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이 공간은 옛 원장님의 사택으로 창살, 창문, 바닥 하나하나에서 세월의 멋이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여기는 성수연 원장님과 그리고 이제 그 가족들이 생활했던 공간입니다. 이 다양한 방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 지금은 이 의료 자료들과 이 박물관의 역할을 같이 겸하고 있는 그런 공간인데 이 내부의 이 목조 건물 자체가 상당히 편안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이제 마루에서부터 긴 대청과 이어지는 이 창, 이 개량한옥의 내부에서 느껴지는 이런 정취가 정말 기분을 좋게 만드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의료시설 공간들을 살펴보기에 앞서 특별한 선생님을 한 분 모셨습니다.
이제 보면 볼수록 진짜 다 뭔가 섞여 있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되게 조화롭게 다 이렇게 같이 존재하는 느낌들이 들었었어요.
아, 그렇죠.
네.
여기가 살림집하고 병원하고 입원실이 다 연결되어 있는데 입구는 달리 돼 있으나 살림집은 기와로 돼 있고 병원은 석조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옛 자생병원은 지역민들의 온갖 병을 치료해주던 만병통치소였습니다. 성 원장님은 외과 전공이었지만 거의 모든 과목의 진료를 봤다고 하고요. 심지어 응급실도 있었다고 합니다.
밤늦게 혹은 위급한 환자가 왔을 경우에 굳이 주택동으로 가가지고 선생님을 깨우지 않더라도 여기에 이 창문을 똑똑 두드리면은 원장님이 아, 위급 환자가 왔다는 신호로 바로 병원으로 오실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제 지역 주민들의 의료 봉사를 위해서 되게 애쓰셨던 흔적이기도 하네요.
그렇죠. 환자를 배려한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6.25 전쟁 이후 거창에는 동네 의원들이 전쟁통에 없어진 탓에 아픈 사람은 넘쳐났지만 치료할 수 있는 공간이 없었는데요. 이를 안타깝게 여긴 성수연 원장님은 고향에 병원을 짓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거창까지 내려오셔가지고 이렇게 병원을 여셨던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6.25 전쟁이 일어났을 때 참전하셨는데 그 당시 거창에서 구호 병원장을 맡고 있었다고 해요.
네. 네.
사실은 아프셔가지고 제대 5개월 남기고 제대를 하셨는데 그러고 나서 거창에 의료시설이 너무 열악한 것을 보고 거창에 남으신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서양식 의료기술을 익힌 거창의 1호 의사였던 성 원장님. 한의학에 익숙했던 지역민들에게 다양한 신식 장비와 함께 서양의 근대 의료기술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쨌든 외과 전문의셨던 거죠.
당시에는 뭐 내외과가 구분이 안 됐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많이 한 수술은 맹장 수술하고 아이 낳는 거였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럼 조산원의 역할, 그러니까 산부인과의 역할도 되게, 네.
네, 그 역할도 했고요. 여기 사람들은 좀 아프게 되면은 대구로 나가야 되는데 거의 대구로 나가는 중에 많이 사망을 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병원이 당시 근대 의료시설이었기 때문에 이런 수술이 가능했기 때문에 많은 인명을 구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 오면 꼭 빠지지 않고 둘러봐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이 입원동 건물인데요. 과거 입원실의 모습이 남아있는 근대 의료기관은 이곳이 유일하며 TV, 선풍기, 수액 스탠드 등 그 시절의 입원실 모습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있는 이곳은 이제 입원동 건물인데요. 이제 곳곳에 작은 방들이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환자가 이렇게 입원을 하셨던 입원실이라고 합니다. 실제 여기는 이제 이부자리라든가 혹은 이제 그 당시 사용했던 이제 링겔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때 모습 그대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이제 작은 이 구멍들이 나 있는데요. 이게 아궁이래요. 그러니까 그 당시 이 환자를 보호할 수 있는 간병인이 없었기 때문에 가족들이 직접 여기서 생활을 하면서 밥을 해 먹고 그리고 이제 간병을 했던 이제 그런 흔적들이 남아 있고 뒤쪽으로는 이 목욕탕과 그리고 이제 우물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거창에 사는 60, 70대라면 이곳에서 진료를 안 받아본 사람이 없을 만큼 오랜 세월 지역민들을 위해 힘써온 옛 자생의원. 이곳은 고마움의 기억이 가득한 집입니다.
손반장에게 거창근대의료박물관은 놀라움 그 자체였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거창 시민분들에게 근대 의료 서비스를 제공했던 자생의원과 성수연 원장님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도시화와 현대화의 물결 속에서도 이 공간이 사라지지 않도록 배려하고 지켜주신 성수연 원장님의 유족분들과 거창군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거창 시민분들에게는 집단 기억의 저장고라고도 불리고 있는 이 거창근대의료박물관이 나의 기억을 꺼내어 두고 너의 기억을 꺼내어 만나게 하는 거창 시민분들의 기억의 집으로 오래도록 남아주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제 거창 근대의료박물관으로서 새로운 기억이 쌓여가고 있는 이곳. 앞으로도 지역민들의 기억의 끈으로서 오래도록 우리 곁에 남아주길 바라봅니다.